오붓하이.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 한 해 구독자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그러면 올해 첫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해보겠습니다. 서울 순위부터 바로 보실게요. 5위는 금천 독산 한신에서 나왔습니다. 32평이 5억 9,800에 거래되면서 30% 하락했습니다. 이전 고가는 8억 5천이었습니다. 4위는 동대문 전농동에서 나왔습니다. 신성미소지움 23평이 7억 6천에 거래되면서 30% 하락했습니다. 이전 고가는 10억 8,500이었습니다. 여기는 집 현관만 나서면 청량리역 출입구가 있는 초초역세권인데요. 가격은 올 초 저점을 갱신하며 하락하고 있습니다. 3위는 성북길음 동부센트레빌에서 나왔습니다. 34평이 7억 4천에 거래되면서 32% 하락했습니다. 이전 고가는 10억 9천이었습니다. 이제는 길음 뉴타운도 평당 2천만 원을 위협받고 있습니다. 경매도 한 건 진행되고 있어 조만간 6억대 찍을 듯하네요. 2위는 성동구에서 나왔습니다. 응봉동 신동아 25평이 7억 1,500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10억 6천 대비 33% 하락했습니다. 여기는 응봉산 자락에서 한강뷰를 볼 수 있는 단지인데요. 응봉역 역세권의 초중학교도 인근에 있는데 가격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. 대망의 1위는 양천구에서 나왔습니다. 신월시영 18평이 4억 3,200에 거래되면서 34% 하락했습니다. 이전 고가는 6억 5,400이었습니다. 여기도 가파른 절벽을 그리며 떨어지고 있네요. 경매도 한 건 진행되고 있어 추가 하락 불가피해 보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출산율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지금의 출산율이 초토화된 것에 대한 결정적인 이유로 집값이라는 걸 누구나 심증적으로 알고 있었는데요. 이번에 아예 통계로 팩트 폭격을 하는 보고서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출처가 다름 아닌 국토부이기 때문입니다. 국토부 산하 국토연구원이 발표한 저출산 원인 진단과 부동산 정책 방향이라는 보고서인데요. 첫째 자녀 출산을 결정하는 요인 중 주택가격 기여도가 수도권이 무려 38%를 차지한다고 하네요. 게다가 집값이 출산율에 영향을 미치는 기여도도 나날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쯤 되면 대한민국이 물리적으로 존속하기 위해 집값을 잡아야 하는 게 당연해지는데요. 집값을 떠받치기 위해 어슬픈 대출 정책보다는 집값을 확실히 잡기 위한 공급과 분양가 안정 정책이 있어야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경기도 순위 소개할게요. 5위는 어디일까요? 남양주 와부읍 건영리버파크 34평입니다. 전 고점 8억 1천 대비 41% 하락한 4억 8천에 계약되었습니다. 불과 두 달 전에 비해서도 1억 6천이 빠졌습니다. 4위는 광명에서 나왔습니다. 하안주공 1단지 18평이 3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전 고가는 6억이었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3위는 안양이 차지했네요.
샛별안양 2, 3단지 19평이 3억 2천에 거래되면서 43% 하락했습니다. 2위는 시흥이 차지했습니다. 월곶 풍림아이원 1차 14평이 1억 3천에 거래되면서 49% 하락했습니다. 대망의 1위는 동두천에서 나왔습니다. 지행 송내주공 1단지 23평이 고점 3억 대비 정확하게 반토막 났습니다. 현재 가격은 1억 5천입니다. 이상입니다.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